이거 달리다. 와, 와. 계곡도 우리나라 계곡하고 비슷하네.
아, 그러네.
네, 똑같아요. 예.
<laughs>
그렇다, 그지?
중국 장가계 계곡은 참말로 형편없더라.
그건 비슷하네.
돌이 가시도 있고 그거는 영 계곡이 파이더라 물이.
너무 깊어나니까.
이거는 우리나라 조선 계곡하고 같네.
우리 그 케이블카 장가계에서 탄 겁니까? 어디서 타나?
천문사.
나 장가계 다른 거는 마음에 든다. 뭐 계곡 하나 보고 깜짝 놀랐다. 아니다.
저 선녀탕 밑에 있네.
참.
저쪽에 폭포 떨어지잖아요. 저기 쫙 일어나죠, 폭포. 예.
좋다.
거기 폭포 있나?
저쪽.
폭포. 어.
몰라요.
거기 안 갔다가 케이블카만
케이블카만
야, 아까 몇 미터라 그러나?
열려가지고 그 우리 그날 이제 바로 탔다니까.
1400 몇 미터
1487m. 예.
여섯.
예? 이렇게 안 돼가지고.
가야산하고 딱 비슷하네.
그거 다, 그거는 그 케이블카가 아니고, 그게
1400.
합천 가야산이 1430m 겠네.
뭐고.
그거하고 비슷하네.
뭐랄까, 그거는 케이블카가 아니지.
무섭더만 그거는.
좋다.
참, 베트남까지 가고 케이블카도 타보고.
그래, 진짜. 그 너무 아주 시설이 너무 깔끔하게 돼 있더라고.
예, 참 잘 돼요.
참, 우리 뭐 한국 못지않게 잘 해놨네, 얘는.
진작에 저런 시설 하나 있었으면 좋겠네.
아직까지 원시림이에요, 여기가 다. 예.
그렇네.
나무들이 큰 게, 키가 큰 게, 지가 살기 위해서 올라온 거예요. 햇빛 받기 위해서. 예, 그래서 조금 나무들이 키가 쫙
이게 산돼지 사는가 모른다, 산돼지.
산돼지는 아직까지 발견이 안 됐답니다, 이게.
그렇지.
예.
한국엔 산돼지면은 못 산다, 산돼지.
우리나라 멧돼지 좀 수입하지.
멧돼지. 예.
이 산돼지 좀 수입해가지고 풀어놔야 돼, 산돼지. 더워서 이놈들이 못 살건데, 못 깨라.
1년 내에 더워서 살겠나?
못 사는 기다, 아마.
그늘 밑에, 나무 밑에.
아, 여기 우리나라 같은 밑에 등산로도 지금 몇 군데가 보이긴데 하도 안 보이면 좀
<laughs>
잘 해놨네.
근데는 뭐 타고 내려올 수도 없고 뭐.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등산 한다.
아, 이게 너무 빨간 나무가 있네.
아, 뭐.
죽었는데요.
아유, 그런 건 없어요. 안 가져도 아까 사모님 한번 이야기하던데 요즘은 그 옛날 방식이 아닙니다. 저희들은 또 파괴시킨 게 뭐냐면 제값 다 받고, 예, 손님 잘 모시고, 예, 저희들은 월급제예요.
어, 어, 그래, 그래야지.
유일하게 가이드 월급제는 제 회사밖에 없어요.
아,
예, 그래서 지금 뭐 하나투어나 이런 그 투어도 마이너스 치고 이거 현지 랜드사한테 돈 안 주고 가잖아요. 우리는 받을 거 성경에 딱 주고 딱 주고, 예, 그런 식으로 해요.
그래, 그래.
예.
아니, 자기들끼리 그게 있는가 보더만.
제값, 아유, 아유, 인건비를 제대로 안 주고 한게네.
왜 그러냐면 가이드들은 지금 뭐 딴 데는 월급이 없어요, 애들이.
아, 그러면,
예, 손님이 좀 사주면 거기서 이제 몇 프로 넣어가지고 지, 예, 이제 머리가
뭐, 그러니까.
갈 때가 보면 돼.
요마침 설치해가지고,
내려갈 때
어지러워.
세면 갖다 붓고 또 하고.
아따, 이게 몇 배가 한꺼번에 움직이네.
아, 멋있다.
아, 그 우리
대단하다.
이게
삼천포 그거하고는 비교가 안 된다.
삼천보다 훨씬 낫다.
케이블카 만드는 기술이 최고 좋은 발달된 데가 프랑스예요.
음,
근데 프랑스와 대등하게 하는 나라가 스위스다, 스위스.
음.
서비스.
스위스도 산악지대만 많기 때문에 케이블카를 많이 만들거든요.
아, 스위스. 예, 스위스 왔다. 산악.
그래서 여기 다낭의 이 바나힐 케이블카는 스위스 애들이 들어가지고 다. 그리고 유럽의 안전도 테스트를 다 통과된 거예요.
음,
최고 까다로운 게 유럽의 안전도 테스트래요. 예.
우리나라
물이 딱 흘러내려가지고.
예.
흘러가지고. 기가 이제 딱, 나 딱 터지는데.
이게 비가 오긴 오는가 봐, 여기도.
<laughs>
아, 시원해.
아, 1430m.
야, 소나기 구름 온다.
1430m 이리 높나? 그게 안 높구만 싶거든요.
20분 올라갔나 보나.
출발점이 낮은 게 그렇지.
선월드.
아, 밑에 멋있네. 시커먼 저 버섯 아이가.
석이 아이고야, 참.
음. 따라가라, 니 뭐, 전공 아이가. 어?
밧줄 타고 내.
여기 산에는 사람이 안 들어가는가 봐.
이 산을 다니기는 이거 다 그거 해가 아 요거 세운다고
들어가지고
이것이 간다고 해결 다 안 된다고 가지고, 예.
그랬구나. 요거 세운다네.
높은 데 올라오겠나?
아, 좋다 그랬지.
야, 잘해놨네.
아이고야.
멋있네. 이런 거 아니면 누가 저 올라가 보겠나?
장가의 케이블카 그러면 케이블카가 아니다.
그 뭐 길가에 막 다 파헤쳐 놨더라.
길거리에도 지렁이 다 캐먹어요. 예.
근데 밤 낮에는 사람이 다니니까 거의 숨는 모양이지.
산돼지, 의령군의 산돼지 사람 공격하는 거 사모님 동영상 한번 보내줄 테니까 한번 보이소. 바로 그 장골서희가 산돼지 한 마리 못 잡아. 실 깽이가 두드리 베도 막 실 떠받아 피고 하는데
총으로 가지고 죽여야지.
그 총이가 그래가지고 겁나대 겁나더라고.
저 구름 봐라.
아,
오네가.
장관은 장관이지.
진짜 좋다.
아, 좋다.
깨타. <laughs>
비행기 타는 것보다 훨씬 낫다.
<laughs> 근데 비행기는 진짜 이 비행기는 안 타봐요. 이게 미치겠다, 피곤해서. 시끄러워갖고.
이는 다낭 시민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많이 오겠는데.
어우, 중국 오죠, 여기 베트남 유명해서.
어,
아까 외국인도 많이 보이대.
외국 사람들도 많이 오고, 이게.
진짜 장관이다. 이 높이가.
진짜.
이런 사이로.
일하는 사람들이 다닌 길이다, 그래.
그 보니까 옛날에 일하던 사람이 일하던 사람
이거 세운 게 있어요.
예, 맞아요.
옮겨간 기딘 같네.
길이나 이거 세우면서
조금 닦은 거예요.
딱한 게네 보니까 욕 봤다.
그랬다는.
세면 철탑 와갖고 갖다 나르고
그래도 이런 거는 괜찮다. 중국에 그거 기억한던 거 뭐이고 그런 데는 장.
장도.
바위로 까 뚫러가지고.
아, 그런 데는 겁나더만.
장각에 바위 사이로 길난 거.
와, 이거.
예.
그 공사하는 거 보니까는 거기까지 가가지고 한 놈이 그 밧줄 내가지고 돌에다 구멍을 떴대. 그래가지고 쇠를 박아가지고 이래가 또 한층 만들어가 다시 또 건드고 하고 그러더라고.
나 많이 사람들 다치고 죽고 그렇게 하니까.
화산에 그 뭐 장공잔동 그 텔레비에만 봐도
와, 이 구름 소리 봐.
아, 구름이네.
그거는 뭐
언제는
이게 이 높이가
밑에 안 비겼는데
판때기 두 개만 붙어 있던데.
정상 맞는 것 같다.
크게 안 높은데도 이렇게 구름이.
밑에는 이제 안 보이고 옆은 좀 보이고 위에도 안
아우, 썰렁하네.
아따, 기가 이건 뚫힌다.
보이고
대단하다.
더 올라가네. 아직 멀었네.
막 올라가다가 진짜 위를 보니까
<laughs>
이제 8번 노선에서 쓸 겁니다. 저기 8번 노선이에요.
8번 노선에. 야, 멋있네.
와, 멋있다.
자,
참 잘해놨네.
성이다, 성.
참 잘해놨어.
잘 나왔어, 진짜.
정말 잘했다. 우리나라 지리산도 하면,
잠깐만, 잠깐, 공을 잠깐만,
건물이요.
자연훼손 지었네.
통에 조금
지리산도 이래 하면 좋겠는데.
자연훼손.
근데 우리나라는 단체가 너무 많아서 안 돼요. 이거 게 설치하는데 워낙 시민단체부터 환경단체부터 반대가 심해가지고.
그래, 맞아.
예.
자연훼손 잠시 난리 날 때.
예. 근데 아사 이게 더 자연에서는 안 돼요. 예.
맞아. 그 사람들이 오래 가지고 쓰레기 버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다.
예.
그 오줌 두고 하는 것도 자연의 훼손인데. 우리 내가 가면 지리산에 아무 대포는 오줌을 옮기고 있나.
그름 준다던데, 그런 거를.
그러면 생오줌 그거는 그름 아니다.
<laughs> 그름 준다던데.
요리 내려가는 것 같네.
예, 바다에는 뭐 시설 해놨네.
저는 또 이어서
잘해놨네.
성민처럼 저기도 그럼 이게 또 사람들이 정해놔 있는 그런 건물이가 아무도 없는 것도 뭐.
예.
저 건물 안에 짓고 있는 거.
지금 건물 짓고 있어요, 지금. 예, 짓고 있는 거예요, 지금.
호텔실 오면
완전 성이네.
시원해 좋겠다.
참 시원하대. 그 더운데 이왕 게 시원하네.
아니, 우겹다.
시원하네, 탁 들어가면.
아, 디즈니랜드 같네.
아니, 또 우리는 안 내리고 바로 돌아 내려갈 거네.
아니긴데, 아니긴데,
아니라 안 내리고 돌아 내려가.
이리 가는데 저기
아니긴데.
아니라.
배낭 봐보세요.
안 내려.
1호선만 바로 쫙 정상으로 가고, 2호선, 3호선은 중간에 한 번씩 쉬어가지고 가고.
맞아. 다 이것도 다 갈아타는 거야. 예.
아니 말고 요서 우리가 안 머무르고 바로.
이제 여기가 이제 정상.